자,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어느 고등학교 전체 학생의 자율학습 참여율은 육십 퍼센트라고 한다. 자, 이 학교 학생 중에서 백오십 명을 임의로 뽑을 때 자율학습을 하는 학생이 팔십사 명 이상 백이 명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이항분포를 따르겠죠. 자, N은 백오십. 자, 참가할 확률이 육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육, 오분의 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항분포를 이용해서 평균과 분산을 구해 보겠습니다. 자, 평균은 엠피니까 N 백오십 곱하기 P. 자, 따라서 구십이 되죠. 구십. 자, 분산은 N 곱하기 P 곱하기 Q. 자, Q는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니까 일에서 오분의 삼을 뺀 오분의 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삼십육이 되네요. 따라서 정규분포 구십 콤마 육의 제곱을 따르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확률을 구해보면 저희가 구해야 되는 확률이 자율학습을 하는 학생이 팔십사 명 이상 백이 명 이하라 그랬죠. 자, 표준화 시켜보시면 표준편차 육분의 팔십사 빼기 평균 구십, 표준편차 육분의 백이 빼기 구십. 자, 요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요 값은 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니까, 자, 요 넓이랑 요 넓이 더해야 되는데, 자, 요 넓이는 마이너스에서 영까지 넓이는 영에서 일까지 넓이랑 같기 때문에 P 영보다 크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 따로 구하시고, 요거 영에서 이까지의 확률 따로 구하셔서 더하시면 되겠죠. 자, 지금, 어, 표준 정규분포표가 없기 때문에 이 답은 제가 임의대로 적겠습니다. 영 점 팔일팔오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.